이십사 분 핵전쟁으로 인류가 종말하기까지는 퓰리처상 최종 후보에 오른 탐사보도 전문 기자 애니 제이콥슨이 집필한 내러티브 논픽션입니다. 이 책은 핵전쟁이 발발한 상황을 초 단위로 묘사하며 인류가 직면할 수 있는 최악의 재앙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. 저자는 칠십 년 만에 해제된 국가 기밀 문서와 수백 건의 전직 국가 안보 관계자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핵무기 보유의 역사 운용, 기술 안전장치 그리고 핵 위험의 실상을 상세히 탐구합니다. 이를 통해 독자들은 핵전쟁이 실제로 일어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한 현실적인 시나리오를 접하게 됩니다. 이십사 부는 핵전쟁의 참상을 구체적으로 묘사하며 막연히 알고 있던 핵 관련 지식의 오류를 바로잡고 그 끔찍한 실상을 독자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웁니다. 이 책은 이천이십사 년 아마존 올해의 책으로 선정되었으며 출간 즉시 뉴욕타임스 및 엘에이타임스 베스트셀러에 올랐습니다. 시나리오는 북한이 일 메가톤 열핵탄두를 장착한 화성 마이너스 십칠 아이씨비엠 대륙 간탄도미사일을 미국을 향해 발사한다는 가정에서 시작한다. 북의 아이씨비엠은 이십일 분 후 캘리포니아 원전을 타격한다. 이십사 분 후 미국은 아이씨비엠으로 반격에 나선다. 이에 러시아는 참전을 결정하고 제삼 차 세계대전이 시작된다.